발목과 발 냉온 찜질팩을 비교 분석합니다. 헤임타, 아르틱스, 페어벨류 제품의 특징을 살펴보고 추천합니다. 5위입니다. 시원함과 따뜻함을 동시에 발의 편안함을 책임지는 아이싱 발가락 찜질팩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36% 할인된 가격으로 힐링하세요. 4위입니다. 발목 시원함을 책임지는 아르틱스 냉찜질팩 25% 할인된 29,900원에 만나보세요. 4만원 가치의 제품으로 답답한 발에 시원한 휴식을 선물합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3위입니다. 시원하고 편안한 발목 관리를 위한 페어벨류 냉찜질팩 35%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19,300원에 만나보세요. 아이싱 효과로 발목 건강을 챙기세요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2위입니다. 헤임타 러닝 마라톤 무릎 냉찜질팩이 놀라운 할인으로 여러분을 찾아왔어요. 시원한 냉찜질과 따뜻한 온찜질을 모두 경험하며 53% 할인된 가격으로 무릎 회복을 도와주는 특별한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지금 바로 32,000원에 득템하세요. 1위입니다. 셀버린 젤 멀티패드로 따뜻함과 시원함을 동시에 찜질과 아이싱 효과를 한 번에 누리세요. 생리통, 허리통증 완화에 도움을 주는 만능 찜질팩입니다.